취업을 하기까지 네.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됐다고 생각?
딱 일 년 걸렸어요.
와.
먹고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으면 돈 들어갈 게 없어요.
어울리다.
그럼 나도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하고 회사도 열심히 하고.
안드로이드 개발자를 아직도 채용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개발자 면접 준비 팁이 있다면?
문서에 보면은 라고 있어요.
로플랫 안드로이드 개발자 신하님 맞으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문제 타셨나요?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요.
아, 그래요?
한번 어떻게 나오는지 보실래요?
아니요, 괜찮아요. 잘 해주시겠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드로이드 개발을 전반적으로 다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김신환이라고 합니다.
정치학과 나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하다가 개발자로 직무를 전환하게 되셨어요?
교양 수업으로 프로그래밍 수업을 들었었거든요. 되게 흥미롭게 들었고 잘 해보다가 졸업은 해야 되니까 거기에 살짝 몰두했다가 그러니까 마지막 학기 때 같은 전공의 선배님이 아이티 관련 사업을 하셨는데 재미있게 일하는 모습을 보고 아, 나도 하고 싶다라는 결심을 하고 졸업하고 나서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 교양을 들었을 때 코딩이나 개발이나 그런 걸 처음 하셨던 거예요?
그렇죠.
개발자가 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공부나 준비를 하셨나요?
웹에 대해서도 공부하고 클라이언트의 역할, 뭐 데이터베이스, 운영체제 이런.
전반적인 지식을 쭉 훑는다는 느낌으로 공부를 했고, 공부하는 중에 안드로이드 개발도 포함되어 있었어요. 모바일만의 그 특성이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졌었거든요. 한번 깊게 공부하기 시작했고 이제 선택을 한 거죠. 여러 범위 중에. 언어적으로는 뭐 자바, 코틀린 이런 언어들을 기본적으로 공부하고 대부분 책으로 했다고 뭐 필요에 따라 인강도 보고 그랬습니다. 사실 아이오에스를 하려면 무조건 맥북이 있어야 돼요. 제가 공부하기 시작할 당시에는 돈도 없고 어, 모바일이 관심이 있긴 한데 어차피 아이오에스는 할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근데 이제 맥북을 소유하고 계시.
회사 거잖아요. <laughs> 제 거 아니고.
그러면 독학에서부터 첫 취업을 하기까지 네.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됐다고 생각?
딱 일 년 걸렸어요.
와.
근데 아직은 얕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모르는 게 아직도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거 업무를 하면서도 공부를 하고 있는 느낌이 들 때도 많아가지고 아, 이게 맞나 싶은 생각도 들긴 했었어요. 밥값은 해야죠. <laughs>
첫 회사로 로플랫을 지원했는데 한 이유가 혹시 있으실까요?
제가 찾아본 자료로 의하면은 경쟁사가 없다고 해야 될까요? 그 사람들이 수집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위치인식을 해주는 거다 보니까 위치인식 관련된 서비스 자체가 규모가 좀 있어야 되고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고 이 정도 규모고 이 정도 사용자가 있는 에스디케이는 흔하지 않은데 어, 독보적인 기업이라고 생각을 했고 오프라인 위치 데이터들을 많은 시장에서 찾고자 하기 때문에 좋은 회사가 될 수밖에 없고 아무 곳에서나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좋은 경험이라 생각을 하고 또 거기서 일하는 개발자들은 훌륭한 개발자분들이 아닐까. <laughs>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담당하시는 업무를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크게는 세 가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첫 번째가 loplat 에스디케이 위치 인식을 하는 어, 솔루션입니다. 위치 관련 데이터들을 수집하는 tool 로플랫 쿠키라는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고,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건 뭐라고 하는데?
크라우드 소싱.
아, 네. crowd sourcing reward 앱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라고 하는데?
로플랫의 안드로이드 개발자로서 얻을 수 있는 메리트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아, 이거 말 잘해야 되는데. <laughs> 안드로이드 대부분 보면 플랫폼 관련된 서비스가 많잖아요. 위치인식 에스디케이는 흔하게 경험해볼 수 없는 개발이다 보니까 경험치가 쌓이다 보면은 대체할 수 없는 개발자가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양한 센서들이나 움직임이라던가 생활 패턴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서 개발을 해야 되다 보니까 다양한 개발 지식이 쌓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른 분들께 우리 회사는 이런 점이 좋다라고 추천하고 싶은 점이 있다면?
말만 수평적이라고 하는 회사들 많잖아요. 저희 회사는 진짜 수평적이에요. 대표님 의견에 좀 반하는 말을 하더라도 이유가 타당하다면 충분히 다 받아주시고요. 그렇게 받아주시는 분위기다 보니까 굉장히 좋아요. 진짜 일원이 된 느낌? 그리고 개발자들 적극적으로 교육도 시켜주시고요. 의욕이나 생각만 있다면은 성장하기 좋은 환경이지 않나. 점심, 저녁 다 법카로 사 먹을 수 있잖아요. 이것도 잘 말해야 되는 게 저희가 야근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이게 저희가 아홉 시부터 열한 시 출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열한 시에 출근하게 되면 여덟 시에 퇴근하잖아요. 그러면 저녁 시간이 훌쩍 넘어가게 되는데 너무 좋은 복지라 생각합니다.
사실 저희 아침에 오면 <laughs> 우유에다 시리얼 먹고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으면 돈 들어갈 게 없어요.
어울리다. 안드로이드 개발자는 아직도 채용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laughs> loplat에 어떤 분들이 오시면 좋을지, 뭐 함께 일하고 싶은 공지사항이나
신입 부분에 있어서는 능동적으로 발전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 같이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시너지가 날 것 같아요. 저분 저렇게 열심히 하네? 그럼 나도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하고, 회사도 열심히 하고. <laughs> 능동적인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loplat 안드로이드 개발자에게 필요한 역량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안드로이드 운영 체제에 대한 이해는 당연히 있어야 하고요. 오프라인 위치 데이터 솔루션을 개발을 하니까 안드로이드의 다양한 센서들을 적절하게 활용을 할 줄 알아야 해요.
모션 감지 센서도 사용을 하고 조도 감지 센서도 사용을 하고 뭐 카메라도 사용을 하고.
잘 하지 못하더라도 해보고 싶은 기본적인 욕구는 있어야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밖에 나가서 확인을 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활동적인 업무를 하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은 좀 없으셔야 될 것 같아요. 외근하는 거니까. <laughs>
loplat에 채용을 준비하고 계신 예비 지원자분들께 공유드릴 수 있는 개발자 면접 준비 팁이 있다면?
안드로이드 개발자 한정된 얘기긴 한데 안드로이드 공식 문서에 보면은 핵심 주제라고 있어요. 잘 알고 활용하실 수만 있다고 하면은 대신에 이 이해한 내용을 바탕으로 어떤 서비스들을 구현해 보신 경험이 있으면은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드디어 마지막 질문이네 벌써?
오호, 로플랫은 독보적이다. 위치인식과 관련된 솔루션을 저희만큼 수행할 수 있는 회사가 없다고 들었어요. 기술은 비슷하게 있더라도 저희는 몇 년 동안 수집한 데이터들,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격차들이 크다 보니까 독보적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 요즘에 오프라인 위치인식과 관련돼서 많은 회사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오프라인 위치인식이라고 하면은 로플랫이라는 기업이 바로 떠오르지 않을까, 조만간. 대표님이 참 좋아하실 것 같아요.
끝났습니다, 그러면.
오,
와. 인터뷰, 인터뷰 소감 어떠세요? 맞아.
인터뷰 소감이요? 아, 너무 긴장은 안 됐는데 잘했나 싶어요.
아.
<laughs>